찬송가 오백사십 장, 통일찬송가는 이백십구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일 절과 이 절을 찬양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실수가 너무 많은 사람입니다. 연약한 우리입니다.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더 십자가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갈 길과 또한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야고보서 삼 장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나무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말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말을 잘하는 것에 대해서 대단한 관심이 있죠. 어, 나는 말을 잘 못해요 라고 하는 사람들도 어, 사실은 그 말을 잘하는 것에 대하여 어, 소망이 있습니다. 말을 잘하는 것이 그만큼 어렵고 또한 말을 잘하는 것이 또 그만큼 중요함을 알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 우리 세상 속담에도 있듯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 경우에 합당한 말에 대하여 잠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능히 생명을 살리고 공동체에 놀라운 축복을 가져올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혀를 길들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의 축복 쪽보다는 위험에 대해서 강조하고 계신 것이죠. 말은 축복의 통로이기도 하지만 무시무시한 죄의 도구로도 사용될 수 있음을 알고 우리는 마땅히 조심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짓는 죄의 대부분은 말로 짓는 것이지 않습니까? 교만한 마음을 말로, 더러운 생각을 말로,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한 저주와 원망과 공격의 모든 그 죄들의 분출을 말로 내뱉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끔 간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그렇게 적극적인 죄의 도구 외에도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불쑥 튀어나오는 짜증, 불평, 화를 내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신약의 잠언이라고도 불릴 만큼 지혜에 대하여, 실제적인 삶에 대하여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성경인데, 우리가 일 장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야고보서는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때 유대인들이 짜증과 불평의 죄에 쉽게 빠질 수 있었던 환경이었습니다. 박해받았잖아요. 고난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고향을 떠나서 이렇게 멀리 떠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핍박과 고난을 하루에도 몇 번씩 겪게 될 때 고향 두고 온 그 마음으로 감정이 막 끓어오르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술에서 불평과 분노가 툭 튀어나오기 쉬웠던 것이죠. 그런데 야고보서는 그런 상황에서마저도 우리가 혀를 길들여야 한다. 이것이 마땅히 성도가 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는, 그래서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려운 것 잘 안다. 그러나 그 감정이 너를 집어삼켜서 성도로서 마땅히 가지 말아야 할 길을 가지 않도록 사탄이 틈을 탈까 그렇게 두려운 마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삼 장 팔 절 말씀 보시면 같이 읽어볼까요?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남을 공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불평하고 짜증하는 말을 할 때 이것이 죽이는 독으로 나를 괴롭힐 수도 있다. 야고보는 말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세 가지로 설명하죠. 말의 입에 물리는 재갈, 그리고 배의 키, 온 산을 태우는 불입니다. 특별히 제가 말씀을 읽을 때 혀를 불로 비유하는 장면이 굉장히 생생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혀는 육 절이죠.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마 야고보는 때때로 고대 사회에서 일어났던 이 산불이나 여러 가지 통제할 수 없는 거대한 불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에 좀 새기라고, 어, 저것이 저렇게 위험한 것처럼 혀도 그렇게 위험하다.
오늘 말씀은 혀를 길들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하여 세 가지로 성령 안에서 깨달은 지혜를 우리에게 나누고 있습니다. 첫째, 말을 많이 하기보다 듣는 것을 더 많이 하라. 우리 삼 장 일 절 말씀이죠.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선생이라 함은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럴, 그럴수록 우리가 말을 많이 해야 하죠. 선생을 되지 말고 오히려 들으라. 많이 듣고 그것에 대하여 묵상하고 생각하라는 것이죠. 둘째, 내가 말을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을 아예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라. 이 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실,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였습니다. 흩어져 있는 모든 디아스포라 교회의 대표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자기도 거기에 넣어서 우리도, 우리가 모두 다 실수가 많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없다. 그러니까 우리 중 누구도 내가 말을 잘한다라고 생각하고 꿈도 꾸지 마라. 말을 꺼낼 때 조심하라. 이만하면 나는 말 잘하는 사람이지. 그런 생각 자체 하지 말고 주님 앞에 겸손하라. 그리고 셋째가 제일 중요한데요. 말을 잘하려는 어떤 기술이나 어떤 방법에 집중하기보다는 내 안을 채우라. 밖이 아니라 안을 변화시키라. 성령으로 채우라. 야고보서가 이 이야기, 이 진리에 대하여 삼 절이나 길게 삼 장 십 절 보시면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않다. 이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십이 절을 같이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니라. 아멘. 말의 기술을 연마하는 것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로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는 일을 하지 말라. 이것이 너무 말이 안 되는 것이다. 불가능한 것이다. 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한 것이다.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그러므로 우리 안에서 더러운 말과 공격적인 말과 불평과 짜증과 화와 분노가 나올 때는 너의 안을 들여다보고 속사람을 강건케 할 것이며 우리의 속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가져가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러 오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정말 이 혀를 하나님 앞에 길들이며 찬송과 축복과 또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말과 격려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말을 많이 주님 앞에 올려드려서 하나님께 칭찬 많이 받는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 이백십구 장 삼 절과 사 절 찬양을 드리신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다. 우리 아침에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솔직히 좀 꺼내어 놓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을 더 많이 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말 잘한다는 생각 추호도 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십자가 앞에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 엎드리는 마음으로 말하게 하시고 하나님, 혹시 내 입에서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난 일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정말 죄송하게 부끄러운 마음으로 회개할 것을 이 시간에 주님, 하나님 우리의 말을 통하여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생명을 살리고 축복의 통로가 되는 덕스러운 말들, 하나님 그런 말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달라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Remind me of your.